사랑아, 그게 다 뭐야? 뜯어볼까 한번? 사랑아, 이게 뭐야? 너무 예쁘다. 사랑아, 나는 귀여운 밤비야. 이모 감사합니다 해봐. 걸어봐. <laughs> 발이 어색해? 신발 벗고 싶어? <laughs> 마스크가 그게 뭐야?
가고. <laughs>
안녕히 가세요. 안녕. 사랑이 good morning.
가져가야지. <laughs> 이쁘네. 이쁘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이쁘니?
오늘 아마 12시 전에는 올 거예요.
네, 알겠습니다, 어머니.
네, 그 로션이 아직 큰 게 안 와서 작은 것만 남았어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어머니, 안녕하세요. 괜찮아.
<laughs>
우는 것 봐. 어떡해. 저 진짜 벚꽃인가 본데?
어, 그런가 보네.
안녕히 계세요. 네. 취업을 하니까 지금 1년이 안 됐는데도 회사를 출근을 해야 되는. 네, 안녕히 가세요.
혜민아 잘 자랐어? 오늘 어땠어?
재밌었어?
아빠 안경이 되게 신기해? 어?
뭔가 뚜루뚜루 쳐다보네.
어이? <laughs>
<laughs> 재밌었어, 어린이집?
혜민이 잘 갔다 와가지고, 응? 엄마 가방 디비고.
뭘 먹긴 먹는데?
뭐 먹네 진짜. 엄마가 좋아하는 거니까 너도 좋아할 거야. 아이고 맛있네. 쭉쭉 빨아먹는다 지금. 와따.
아, 인사하네. 아우, 너무 졸려. 이거 좀만 먹고 잘까? 많이 졸려? 아이고, 졸려도 잘 먹어요. <laughs> 눈 감고 먹어? 오픈. 아, 먹기 싫어?
먹기 싫어. 한번 먹어볼까? 어때? 맛이 어때, 사랑아? 맛이 없어, 별로? 안 먹어? 아, 꺼야지. 짠! 사랑이가 불 또 켜져. 헉! 불이 켜졌네? 사랑이 안녕. 사랑아 안녕. 안녕. <laughs> 어? <laughs> 아이 잘하네. 어? 어? 어. 안녕. 안녕. <laughs> 아이고, 앉았어? 저 유턴할 거예요. 신발이 어색해? 어? <laughs> 어? 어. <laughs> 이야, 달려, 달려, 달려. 응, 응. 재밌게 놀았어? 자, 엘리베이터 타봐. 아이고, 잘했네. <laughs> 웃어줘봐, 이빨 보게. <gasps> 카메라 내려? 이게 뭐야?
이게 뭘까?
응?
응?
응? 다리 다리
다리
다리 다리 다리 다리 다리.
다리 다리.
우리 가족 이게 뭐야?
이게 뭐?